네, 주말에 산 운동화 신고 여행 가요. 여름휴가 이후에 처음 가는 여행이어서 떨려요. 이게 운동하러 가는 건지 여행하는 건지 참 복장이 <laughs> 트레이닝복이에요. <laughs> 편한 게 제일 좋잖아요. 그리고 사복이 별로 없습니다, 저는. 이렇게 편하게 모자도 최근에 이거 샀거든요. 만약에 내일 아침에 머리를 안 감는다. 요거를 바로 <laughs> 쓰고 올 거예요. 기대되는 여행입니다. 여행 가기 전에 스타벅스는 빠질 수 없죠. 에그 샌드위치 결정하겠습니다. 이렇게 에그 샌드위치랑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커피는 디카페인으로 먹는 편이에요. 디카페인이랑 에그 샌드위치 오랜만에 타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 너무 좋다.
300m 앞 무지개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맛있어. 2시간 17분 걸리네요. 오늘 주전부리 이렇게 꼬잉칩도 사왔고 감자톡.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비빔면, 아들 건면 이렇게 사보니 나쁘지 않아서 진짜 라면 먹고 싶은 날은 이렇게 건면으로 먹는 편인 것 같아요. 숙소 도착해서 이렇게 과자. 이렇게 놀러 왔는데 운동복이야. <laughs> 옷이 없거든요. 왜냐면 집 헬스, 집 헬스 하니까 옷을 살 리가 없어요. 아, 진짜. 바삭바삭합니다.
보면은 당류가 2g. 그래서 총 이게 그람수가 60g인데 30g당 당이 2g인 거예요. 그럼 4g밖에 안 돼요. 그러면 4g밖에 없는 거니까. 어쨌든 과자니까 좋진 않은 것 같지만
오늘은 생각 안 하고 그냥 먹겠습니다.
포천에 있는 산정호수 하나리조트에 왔는데 여기가 그렇게 이동갈비가 맛있다고 해요. 그래서 꼭 먹어보라고 해가지고. 근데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 2시간이래요. 지금 3시인데 4시구나. 그래 빨리 가서 줄 서서 먹어야겠어요. 네, 20분 걸린대. 20분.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87 이동갈비. 와, 이렇게 5시부터인데 지금 4시 반에 도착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네요. 대기가 저희 전타임 19명이나 있어요. 그래서 대기가 대략 1시간 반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와, 1987. 저랑 동갑이네요. <laughs> 갈비 1987에 왔고요. 시킨 거는 11cm 이동갈비가 유명하다고 해서 이거 2인분 먹으려고 했는데 양념 스테이크랑 이동갈비를 하나하나씩 시키라고 추천해 주셔서 양념 스테이크 1인분이랑 그리고 11cm 이동갈비. 와, 410g씩 양이 많을 것 같아. 그리고 누이버거랑 이런 게 나온대요. 싸 먹으면 될 것 같아.
저희 매장에서 끓인 브로콜리 스프예요.
네. 브로콜리 스프. 고깃집에서 이렇게 스프가 나오면 네네네.
건강하시고.
아, 진짜 실하고 맛있다. 이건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빵을 싸먹으러 나오는데 빵보다는 지금 밥이 너무 땡겨요. 이렇게 육회도 같이 나오고 양배추랑 같이 싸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된장라면이야, 된장라면. 진짜 맛있겠다. 된장라면. 네, 저녁에 이동갈비를 먹고 야식으로 삼겹살이랑 비빔면 먹을 거예요. 삼겹살 진짜 오랜만인데 맛있겠다. 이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맛있겠다. <laughs> 와, 비빔면에 삼겹살에 맥주. 짠. 2차전입니다. 맥주. 제가 좋아하는 맥주 버드와이저 얼음컵에. 그래서 이게 맥주인지 물인지 모를 정도로 얼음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삼겹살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온천 사우나를 하고 갈 거예요. 이렇게 할인해서 6,000원이래요. 완전 싸다. 사우나 바로 씻고 오겠습니다. 아침에 온천하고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빵 먹으러 가려고요. 저 아침에 온천에서 머리도 감았어요. 근데 오늘 한번 모자 쓰고 싶어서 써봤는데 완전 오늘 블랙 컨셉. 이 모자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이거 뉴발랜스에서 샀는데 가성비도 좋더라고요. 39,000원인가? 그래서 이렇게 약간 힙합 스타일 같잖아. 일단 1박 2일 너무 짧은 것 같고 다음에는 좀 길게 부산이나 제주도 여행 가고 싶어요. 저는 이제 빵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네, 유기농 건강빵 빵명장에 왔습니다. 여기가 리뷰가 되게 좋고 그래서 찾아왔는데 추천도 되게 많이 되어 있고 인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 날씨 진짜 끝장이네요. 진짜 좋다. 캠핑처럼 저렇게 먹을 수가 있나 봐요. 오, 동물도 있네. 진짜, 진짜 리얼하다. <laughs> 진짜 강아지 같아. 오십시오. 네. 오, 오호, 오호. 한번 훑어보고 먹어야겠다. 와, 맘모스 진짜 맛있겠다. 맘모스 인기 개털 있어. 견과류도. 찜?
크림치즈, 생크림. 아, 오! 진짜 맛있겠다. 미나리? 미나리랑 아씨, 사람이 좀 맘모스를 하나 겟. 맘모스. 와. 시나몬. 우와, 이거 진짜 맛있긴 하겠지만. 그러니까. 아니야, 근데 이렇게 골랐습니다. 나름 유기농이니까 뭐. 시나몬. 시나몬. 생각보다 많이 없어. 맘모스는 기본은 하네.
베이커리인가?
응.
원래 더 맛있어.
이건 쑥 카스테라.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쑥 카스테라. 건강한 맛. 사실 아침에 건면 두 봉에 계란 4알 먹고 와서 별로 땡기지가 않네. 초코. 진짜 비싸요. 거기 중에서는 맘모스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았는데 맘모스는 생각보다 맛이 그렇게 나지 않았고 생각보다 쑥 카스테라가 1등이고 그리고 요거 초코. 초코도 그렇게 달지가 않아요. 그리고 맘모스, 그 다음에 요거 시나몬 향 나는 빵.
못 먹겠어요. 싸가야겠어. 30분 동안 저거 자동 오리배 타려고 합니다. 진짜 오랜만에 저런 거 타보는 거 같아요. 안전하게 구명조끼 입고 타볼게요. 오, 너무 좋습니다. 운전합니다. 자리를 바꿨어. 오, 개인적으로 운전을 좋아해서 쉽지 않네요. 오, 어렵다. 뭐야 이거? 반대로 해야 되겠네. 왜 돌지? 네. 우와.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이고요. 마시멜로 아이스크림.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쿠앤크 바닐라 맛이에요. 오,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요. 맛있네. 다 먹고 이제 가겠습니다. 이거 하나에 4,000원이에요. 그냥 한번 먹어볼 정도? 비싸니까 뭐. 여행 왔을 때 먹어봐야지. 네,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. 내일 출근하려면 빨리 밥 먹고 준비하고 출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진짜 주말 완전 순삭. 네. 이번에는 먹방 브이로그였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키큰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키큰녀.